안녕하세요. 아나무인의 뻔뻔한 시어머니와 연 끊고 살게 된 30대 여성입니다. 어머님은 정말 뭐가 문제인지 모르시는 걸까요? 아니면 알면서도 모른 척 하셨던 걸까요? 그래도 어머님이 사람이라면 적어도 결국 당신의 욕심이 이 화를 불렀다는 건 아시겠지요? 일이 어쩌다 이 지경까지 오게 된 건지 말씀드리려면 사실관계부터 확실히 밝혀야 할 것 같네요. 남편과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만날 당시 남편은 저보다 2살이 많았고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혹시나 아는 사람이 들을까봐 구체적으로 밝힐 수는 없지만 보험업으로 유명한 대기업 본사에서 근무하고 있었고 연봉은 세전 7천 정도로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소개해준 지인의 말에 의하면 서울에서 상위권 대학을 졸업한 뒤 한동안 회계사 준비를 하다가 결국 실패하고 이후로 회사에 들어가게 되어 남들보다 좀 늦은 시작을 했다 했고요. 저에 대해서도 말씀드리자면 저는 서울에서 여대를 졸업한 뒤 이후 미국으로 유학을 떠났습니다. 미국에서 대학원을 마치고 돌아와 외국계 금융회사에 입사했어요. 처음엔 인턴 비슷하게 시작했는데 능력을 인정받아 반년이 지난 후 연봉은 세전 6,500으로 개발팀으로 들어가게 되었지요. 연봉 자체만 놓고 본다면 남편보다 조금 적었지만 근무 시간 자체가 적었고 출퇴근 시간도 어느 정도 제 스스로 조절할 수 있었기에 남편이 제 직장을 많이 부러워했네요. 남편과 저는 1년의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와서 얘기해보자면 사실 처음에 남편이 결혼 이야기를 꺼냈을 땐 달갑지만은 않았어요. 일에 한창 재미를 느끼고 있었고 승진에 대한 욕심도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제 입지가 안정이 되면 그때 결혼을 하고 싶다 생각했는데 시기상 30 중반이면 적당하겠다 싶더라고요. 하지만 제 계획에 비해 남편의 프로포즈는 너무 일렀고 주저하는 저에게 남편이 솔직히 털어놓겠다며 한 이야기는 조금은 황당했지요. 당시 아버님은 퇴직을 앞두고 계셨는데 한 직장에서 30년 넘게 일을 하셨으니 소위 여기저기 뿌려놓은 돈이 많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님께서는 그냥 나오기는 아쉬우니 아들이 결혼을 서둘러서 어느 정도는 수고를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다는데 솔직히 어머님 아버님이 이상하단 생각보다는 너무 솔직하다 싶어서 이걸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나 싶더라고요. 그래도 결론부터 말하자면 남편과 아버님 어머님 뜻에 따라드리기로 했습니다. 뜻에 따르기로 한 건 단지 남편을 너무 사랑해서 그런 건 아니고요. 어머님께서 제가 뭘 걱정하는지 안다며 계속해서 맞벌이를 해도 좋고 제가 만약 임신이라도 하게 되면 당신이 책임지고 아이는 봐주시겠다며 저에게도 그리고 상견례 자리에서도 약속을 해주셨거든요. 몇 번이고 확답을 주셨기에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사람이 화장실 들어가기 전하고 나와서 하고 마음이 다르다더니 저희 어머님이 딱 그렇더군요. 남편과 저는 결혼식을 올리고 1년 만에 아이를 갖게 되었어요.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남편과는 달리 저는 조심한다고 조심했는데도 아이가 생겨서 꽤나 당황스러웠지요. 그래도 어머님이 봐주신다 약속을 해주셨으니 설마 임신과 출산이 제 경력에 문제가 될 거라곤 생각하지 못했고 조금도 걱정하지 않았습니다. 처음 임신을 알게 되고 어머님께 부탁드렸던 기간은 2년 정도였어요. 사람들이 말하길 이 무렵이면 적어도 애가 좋다 싫다 소리는 자기 의사로 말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 정도만 돼도 애가 어린이집에서 무슨 일이라도 있게 되면 저한테 의사 표현을 할 수 있을 테니 그땐 어린이집에 보내야겠다 생각했지요. 그런데 어머님은 제 출산 예정일이 가까워질수록 당신이 허리가 아프네, 손이 안 펴지네, 어지럽네, 솔직히 온갖 꾀병을 늘어놓기 시작하시대요. 그럴 때마다 어머님이 당장이라도 애 안 봐준다 하실까봐 저는 저대로 어머님을 어르고 달래고 솔직히 너무 치사하고 서운하고 이로 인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막상 애를 낳고 나니까 하시는 말씀이 한 달밖에 못 봐주신겠답니다. 올해 친구분들하고 여행도 다니기로 하셨고 여러 가지로 당신도 할 일이 많다면서 그러면서 저더러 저희 친정에 맡기라 하더군요. 하지만 친정은 저희 집에서 왕복 3시간 거리에 있었고 친정 부모님께서는 이미 오빠네 애를 봐주고 계셨어요. 도무지 제가 부탁하고 어쩌고 할 상황도 못 되었고 설령 오빠네 애가 아니더라도 저희 집에 두 분을 다 모실 수도 없는 상황이었으니 한마디로 답이 없었지요. 집 얘기가 나왔으니 말이지만 시댁은 저희 집에서 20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 어머님이 처음부터 얘를 봐준다고 호언장담을 하셨으니 그 말만 믿고 집도 회사 근처가 아닌 아버님 어머님 댁 근처에 구했거든요. 저희가 약속하지 않으셨냐고, 그런데 갑자기 이러시면 어쩌냐고 애걸복걸을 하자 어머님께서 선심 쓰듯 내놓으신 방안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어머님이 말씀하시기를 그러면 한 달에 애기 봐주는 값으로 300만 원씩 달라대요. 당신이 주변에 물어보고 알아보고 하니까 시세가 그렇다면서요. 이미 한 달에 용돈으로 40만 원씩 챙겨드리고 있던 상황이었고 어머님이 저희 애를 봐주시면 그건 그거대로 당연히 얼마 정도는 챙겨드리려고 했어요. 하지만 300이라니. 당시 아버님은 퇴직을 하시고 아는 분 사무실에서 하루 10시간 정도 일을 하고 계셨는데 그 벌이가 한 달에 300 정도 되었던 걸로 압니다. 그런데 하루에 대여섯 시간만, 그리고 남도 아니고 당신 손자를 봐주시면서 300이라니 너무하신다 싶더라고요. 물론 어머님 아버님이 얼마를 벌어 어떻게 쓰시건 그건 제가 알 바도 아니고 상관할 것도 못 되지만 도대체 자식 주머니까지 탈탈 털어서 뭘 하시려는 건가 싶기도 했고 남편도 남편대로 왜 신혼의 애는 공짜로 봐줘놓고 우리한테는 1, 200도 아니고 300이나 달라고 하냐고 나름대로 따지고 들었지만 결론은 아무 소용이 없었어요.
어머님이 아예 들을 생각을 안 하시니 저희가 뭐라 떠들건 소용이 없었던 거지요. 결국 저는 회사에 사표를 써야만 했습니다. 친정어머니는 방법을 찾아보자며 어떻게든 제가 사표 내는 걸 말리셨지만 그렇다고 태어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애를 생판 남의 손에 맡길 수도 없고 입주도우미를 쓰자니 그것도 여의치가 않았거든요. 솔직히 어머님이 애 하나만 낳아달라고 저한테 부탁을 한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누가 제 옆구리에 칼 들이대고 애 낳으라 강요한 것도 아닌 거 압니다. 그래서 애 때문에 회사를 때려칠 때 어머님을 원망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친정 부모님이 힘들게 돈 벌어서 열심히 제 뒷바라지를 해주신 건데 회사를 10년도 못 다니고 애 때문에 관두려니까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친정 부모님도 거짓말쟁이 시어머니 때문에 당신 딸 날개가 꺾였다며 속상해하셨고요. 남편은 남편대로 저나 저희 친정에 고개를 들지 못하대요. 게다가 맞벌이에서 갑작스럽게 외벌이가 되었으니 거기서 오는 부담감도 상당한 듯 했지요. 하나하나 전부 다 나열할 수는 없지만 여러 가지로 속이 타들어갔네요. 그런데 그런 저희한테 아버님 어머님, 특히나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은 황당하기 짝이 없었습니다. 원래 애는 부모가 키우는 거라면서 나중에 제가 당신한테 고마워서 절이라도 할 거라나요. 아무튼 그렇게 직장을 관둔 이후로 저는 육아에 열중했습니다. 사회생활을 하다가 졸지에 하루 종일 집에서 애랑 씨름하며 살려니 솔직히 너무 우울하더라고요. 그래도 제 애, 제가 키우는 건데 누구한테 jigging거릴 것도 못 되어서 참고 또 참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렇게 사는 동안 어머님은 말로는 그렇게 아프다 하시면서 서예도 하시고 등산도 다니시고 주말에는 콜라텍 가서 춤도 추시고 당신 하고 싶은 거 잘만 하고 사시대요. 그러면서 저랑 남편한테 한다는 소리가 다른 집 자식들은 부모들한테 나가서 맛있는 것도 먹고 그러라고 용돈도 10만 원, 20만 원 탁탁 쥐어준다는데 너네는 어째 그런 것도 없냐며 서운하답니다. 그 소리를 들으니 어찌나 정이 떨어지던지. 그래도 시간이 흘러 저희 애가 2살이 되던 해였어요. 어린이집에 보낼 수 있겠다 싶으니 저도 다시 일을 하고 싶더라고요. 다니던 회사에 복귀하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했고 그렇다고 다른 회사를 알아보자니 나이나 이런저런 조건들이 마음에 걸려서 결국 작게 1인 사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고맙게도 많은 지인들이 도와준 덕분에 6개월 만에 사업체가 유의미한 수익을 내기 시작했지요. 아이는 사업체 앞에 있는 어린이집에 맡겼습니다. 힘든 시간이 가고 어느 정도 안정이 찾아오는 것 같아 숨통이 트이더군요.
그런데 그 시기부터 어머님께서 자꾸 저에게 연락을 해오기 시작하셨습니다. 좀처럼 저희 애에 대해서 묻는 일도 없으셨고 궁금해하지도 않던 분이신데 언젠가부터 사진 좀 보내봐라, 영상통화 좀 하자. 급기야는 연락도 없이 손자 보고 싶어 왔다며 저희 집에 오시기도 하셨지요. 물론 이때는 제가 이렇게 막무가내로 행동하지 마시라 했습니다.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어머님이 아이 봐주는 걸로 저를 내먹이시고 그로 인해 제가 직장까지 관두게 된 이후로는 어머님을 보면 말 한마디가 곱게 안 나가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막무가내로 무례하게 행동한 건 아니고 기본적인 며느리 도리만 했어요. 할 말이 있으면 하고요. 아무튼 어머님이 갑자기 저희 애를 찾아대신 데는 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아버님의 실직이었어요. 전에 듣기로는 아버님은 앞으로 한 3, 4년 정도는 더 일을 하고 싶어 하셨던 모양이에요. 하지만 사무실 사정이 안 좋아졌다면 나가달라 소리를 들으셨다고요. 계약서를 제대로 쓰고 일한 것도 아니라 퇴직금도 없고 뭐 아무튼 아무것도 못 챙기셨답니다. 그리고 가족끼리 모인 자리에서 이 이야기가 나오자 어머님이 그래서 말인데 이제 저희 애를 당신이 봐주시겠답니다. 대신 애 봐주는 값으로 달에 100만 원씩 달래요. 저는 애 안 봐주셔도 된다고 지금 어린이집에서 선생님들이 잘해주고 계신다 했어요. 그런데도 어머님은 그래도 친할머니가 낫지 생판남이 낫겠냐며 계속해서 당신이 봐주신다 고집을 피우셨습니다. 결국 참다 못한 제가 저희 애가 무슨 물건도 아니고 왜 어머님 입맛대로 필요하면 챙기고 필요 없음 내팽개치고 그러시냐고 소리를 질러버렸지요. 그랬더니 어머님이 미안하다 하시면서 그러면 돈은 안 줘도 된답니다. 대신 합가를 하재요. 어머님 아버님 사시는 집은 팔아서 당신들 노후자금으로 쓸 테니 대신 저희 집에서 같이 살자는 겁니다. 솔직히 이때는 어머님이 제정신이신가 싶었어요. 아버님은 이 와중에 먼 산만 보고 계시고 남편은 제 눈치만 살살 보대요. 저는 합가는 무슨 합가냐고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시라 했습니다. 그리고는 남편에게도 합가하고 싶으면 네가 저 집 가서 살라고 우리 집은 안 된다 했지요. 제가 먼저 집으로 왔고 남편이 한 1시간쯤 지나서 집에 왔어요. 남편이 절 보더니 자기 얘기를 한 번만 들어달랍니다. 그러면서 한다는 말이 어머님 아버님이 나이 차이도 많이 나시고 이제 아버님 연세에 어딜 가서 돈을 벌 수 있겠냐며 어머님이 그래서 걱정이 많으신 것 같답니다. 그리고 우리도 솔직히 어린이집이다 뭐다 돈 나가는 거 많지 않냐. 그러니까 그냥 그 돈을 어머님께 드린다 생각하고 애 봐달라고 하거나 같이 살면서 그 돈을 아끼는 것도 좋지 않냐고요. 그러면서 어머님이 그동안 신우랑 자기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을 많이 하셨는지 아냐면서 자기도 솔직히 애 맡기기가 너무 죄송했다고 그래도 어머님 덕분에 제가 애랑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지 않았냐며.
연신 짓거려대는 남편을 보고 있는데 제 머릿속에는 저 XX를 죽여 살려 진짜 그 생각만 들더라고요. 이윽고 남편의 헛소리가 끝나고 저는 그냥 이혼하자 했습니다. 남편이 생각지도 못한 제 말에 놀랐는지 뭐라 한 거냐 되묻길래 다시 한번 정확하게 이혼하자 말해줬지요. 위자료는 몇 푼이나 나올지 모르겠지만 애는 내가 데려갈 테니 이혼하자고, 나는 어머님 때문에 회사 관둔 것도 아직 응어리가 풀리지 않았는데 당신은 벌써 어머님 감싸고 도는 꼴을 보니 싹수가 노랗다고 담담하게 얘기했어요. 남편은 할머니가 손잡아준다는데 그게 싫다고 이혼하자는 애엄마가 어딨냐며 제 마음대로 하랍니다. 그래서 소송 걸었어요. 이후로 남편과는 1년 가까이 별거 아닌 별거를 하며 이혼 소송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결과는 제가 이겼어요. 위자료는 적었지만 생활비와 양육비도 얼마간 받게 되었지요. 그제서야 어머님은 당신 집안 핏줄이라며 내놓으라 난리였지만 한번 떠난 버스가 손 흔든다고 후진하던가요? 친정 부모님은 고향으로 내려오라 하셨지만 저는 사업도 그렇고 애 교육 문제도 있고 해서 서울에 작은 빌라를 구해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벌써 저희 애가 5살이에요. 걸핏하면 재결합하자 소리를 해서 너무 거슬리긴 하는데 남편은 그래도 생활비랑 양육비는 제때제때 잘 보내고 있고요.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남편은 지금 어머님 아버님과 셋이 살고 있습니다. 어머님이 노후자금 좀 벌어보신다고 그나마 한 채 갖고 있던 집 담보로 대출을 있는 대로 받아서 땅에 투자를 했는데 그 땅이 사기였다나 어쨌대나. 만약에 처음부터 어머님이 약속대로 저희 애를 봐주셨다면 전 감사한 마음에 평생을 잘해드렸을 텐데 아무튼 뭐 이젠 제 알바가 아니지요. 앞으로도 저희 애랑 함께 잘 살아보겠습니다.